생명 시스템의 기본 단위죠. 빨리빨리 정리하자. 생명 시스템의 구성 단계, 세포, 조직, 기관, 개체. 당연히 알고 계셔야죠. 그치? 세포, 기관, 미안해. 세포, 조직, 기관, 개체. 알았지? 그런데 동물 세포에만 존재하는 애가 있지? 걔가 누구야? 기관계.
네.
식물 세포에만 존재하는 애가 누구야? 조직계. 알았죠? 거기 동그라미 치세요. 다시 동물 세포에만 존재하는 건 누가 되는 거고? 기관계가 되는 거고, 식물 세포에는 누가 존재한다?
조직계.
조직계가 존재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번 보세요. 세포의 구조와 기능. 세포와 구조. 아까 그 자료와는 매우 퀄리티가 다르죠. 광고한 거예요. <laughs> 자, 봅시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세포의 구조와 기능인데 동물 세포와 식물 세포 있잖아. 여기서 분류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지. 첫 번째 핵 동그라미 치시고, 핵, 그 다음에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다 묶어서 몇 중막이라고 이야기한다? 이중막이라고 한다. 얘들아 헷갈리지 마라. 자, 우리가 배우고 있는 무엇은 세포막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인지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케이? 인지질이 몇 중층이야? 이중층이다 라는 걸 기억하세요. 알았어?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바로 단일막이 되는 거야. 이해슈? 그럼 방금 이야기했던 몇 중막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중막이라는 애가 있었지. 그 친구들 누구 누구 누구였어? 시작. 일 번.
핵, 핵,
그렇지. 핵막. 두 번째. 그렇지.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 그 다음에 엽록체.
엽록체,
그럼 얘는 인지질 몇 중층이어야 돼?
사중층,
그래, 곱하기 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그래서 인지질 몇 중층이 된다? 사중층이 된다라고 흔히 이야기한다. 이해했습니까?
네, 네,
이게 수능 용어야. 이해됐죠? 다음 갑니다. 자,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되는 게 있죠. 어디? 식물에만 존재하는 애가 있지. 누구 있어? 엽록체하고 세포벽이 존재한다. 알았어? 그런데 가끔 이렇게도 나와. 액포는 식물에서 발달되어 있다라고 적어놓으세요. 액포는 식물에 발달되어 있다. 이해되셨죠? 자, 다음 우리가 에너지 관점으로 생각하라고 이야기했잖아.
네.
누구하고 누구? 미토콘드리아하고 엽록체는 무엇의 관점? 에너지 관점으로 생각을 하라고. 알았어? 그래서 이들을 분류하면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죠. 첫 번째, 나봐라. 너 여기 왜 왔냐? 고개 바꾸시려면 광합성. 또 하나가 뭐 있어? 호흡. 앞에 두 글자 붙여야지. 무슨 호흡이야? 세포호흡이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세포, 네,
그치? 그럼 광합성 누가 하는 거야?
엽록체,
그렇지. 엽록체라는 애가 하는 거고. 그치? 호흡은 누가 하는 거야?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에서 하는 거야. 그런데 단 전제 끌고 얘는 거의 대부분 어떤 세포에 존재한다?
음, 모든
모든 세포에 존재한다. 알았어? 반면에 엽록체는 누가 존재해?
식물만,
식물에만 존재하는 거죠. 오케이? 이들이 다 뭐다? 에너지 관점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무기물로 무기물 더해서 뭐 만드는 거야? 유기물 만드는 거고. 이해됐지?
네,
기억하라 그랬다. 나 분명히. 무기물 무기물 더해서 뭐? 유기물 만드는 거니까 이들은 다 뭐 하는 거야? 합성하는 거야. 단 에너지 흡수해 방출해. 흡수하지. 그래서 빛 에너지 흡수하는 거야. 무슨 반응?
흡열 반응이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그럼 여기는 이제 서로 뭐가 되겠어? 반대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죠. 이해되셨죠? 어, 자, 다음. 그런데 되게 중요한 건 뭐야? 리보솜, 소포체, 골지체, 세포막이 되게 중요하다고. 즉, 요 단원을 배우는 이유는 바로 무엇 때문이다? 단백질의 뭐 합성과 뭐 단백질의 합성과 분비, 그치? 그 과정을 배우려고 하는 거라고. 단백질의 합성과 누구? 분비 과정을 배우려고 한다. 됐죠? 그럼 제가 짱 봐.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수업을 해. 그럼 시험 나올 거만 할 거 아니야. 시간이 없으니까. 그치? 자, 가운데 핵이 있지. 핵에 누가 있어? 디엔에이 있겠지. 여기에서 누구 만든다 그랬어? 알엔에이 만든다고. 이해됐니? 그런데 이 알엔에이가 밖으로 나가는 거야? 핵 밖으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누굴 만나? 리보솜이라는 애를 만나는 거야. 이해했어? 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건 쭈글탱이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그냥 구분하자 그랬어. 쭈글탱이들이 이렇게 비슷한 애가 여러 개 있다. 그러면 나누어서 핵 가까운 쪽에 있는 애 있지.
네.
이게 소포체라고 한다고. 소포체. 오케이? 핵 가까운 쪽에 있는 애를 뭐라고 하고?
소포체.
소포체라고 하는 거고, 핵막 있지.
네.
방금 미안해, 핵막이래. 세포막 있잖아. 세포막. 인지질로 구성되어 있는 애. 얘를 바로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골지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이해했어? 다시 하나 뭐? 소포체. 또 하나가 골지체.
골지체.
그런데 소포체는 또다시 나누어서 이렇게 쪼말탱이들, 쪼만한 애들이 막 이렇게 있다고.
네.
이해됐니? 이 쪼만한 애들을 바로 뭐라고 이야기한다?
리보솜.
리보솜이라고 이야기한대. 됐죠? 다시 갑니다. 얘를 리보솜이라고 해서 학교 선생님이 되게 자세히 가르치시면 어떻게 가르치냐? 자, 여기는 매끈면 소포체. 오케이? 여기는 거친면 소포체. 한번 듣고 말어. 거친면 소포체에서 하는 건 뭐다? 단백질 합성하는 거야. 그럼 거친면 소포체에서 단백질 합성한다는 건 결국 누구에서 단백질 합성하는 거야?
리보솜.
리보솜에서 합성하는 거지. 반면에 매끈면 소포체에서는 뭐? 지질 합성하는 거야. 혹은 뭐? 해독작용한다고. 대박이지. 이해슈? 기능이 나누어져 있는 거야. 알았어? 우리 통과의 내용은 어디에 국한되어 있다? 여기에 국한되어 있는 거야. 거친면 소포체. 이해됐니? 그러니까 그 과정 첫 번째 뭐에 도달해서 시작. 유전물질이 리보솜에 도달해서 아미노산들 막 만들겠지. 그치? 그러면 걔네가 막 펩타이드 결합하면 결국 뭐가 돼? 단백질이 될 거 아니야. 그 단백질을 일시적으로 어디에 저장하는가? 시작. 소포체에 저장하는 거야. 됐나? 그리고 나서 얘 분비하려고 하니까 어디로 가야 돼? 골판지 기억하라 그랬잖아. 시작. 뭐라고?
골지체.
골지체로 간다고. 단, 잘 봐. 골지체에서 몸 밖으로 나가는 거 알죠?
네.
그치? 소포체에서 골지체로 갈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가는 과정에 조그만한 주머니들이 있어. 걔를 바로 뭐라고? 소낭이라고 한다고.
알았나? 다시 골지체에서 세포막으로 나가는데 조그마한 주머니가 있다. 걔를 뭐라고 한다고? 소낭이라고 한다고. 이해했냐? 그럼 봐라. 소낭이긴 한데, 소낭이긴 한데, 어이? 자, 요 소낭은 요렇게 운반하는 거지. 그래서 앞에다가 뭐라 붙여? 운반소낭이라고도 하는 거야. 그냥 소낭으로 끊어도 되지만 자세히 구분하자면 얘는 무슨 소낭? 분비소낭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됐나? 이해했어? 다시 갑니다. 소포체, 골지체가 존재한다. 오케이? 여기로 이동할 때 무엇에 도움을 필요로 한다? 소낭, 조그마한 주머니. 이해됐니? 그럼 이들도 마찬가지 다 리보솜에서 소포체에서 골지체로 가. 그치? 이들도 다 뭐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세포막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알았어? 자, 틀리지 마. 틀리지 마. 틀리지 말라 그랬어. 분명히 틀리지 말라 그랬어. 리보솜은 어? 단백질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럼 자, 질문한다. 세포막이 아닌 거 누구야? 이런 신발 슬리퍼 식빵. 방금 배웠잖아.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세포막이 아닌 거 누구야? 시작. 리보솜 기억하라고.
리보솜. 네.
아, 전공이야. 그냥 나와. 그냥 나온다면 나와. 알았어? 세포막이 아닌 거 누구라고?
리보솜.
리보솜이라고.
네.
리보솜은 단백질로 구성되어서 단백질로 미안, 단백질로 구성되어 단백질을 만든다. 이해됐지?
네.
이 기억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이것만 안 틀리면 돼. 알았지? 나머지는 다 누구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대답해봐. 세포막으로 구성되어 있어.
세포막.
그 세포막은 단일막이야. 그럼 인지질 몇 중층이라고 그랬어?
이중층.
이중층이라고 얘기했다고. 됐나? 또 하나. 그럼 인지질 이중층에 뭐가 있냐? 이렇게 생긴 애 있지? 이게 인지질이라고. 그치? 응. 샤, 샤이, 샤이하게 생- 샤이하게 생겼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가 물과 친하다고 해서 뭐라고? 친수성이라고 하는 거고. 얘가 뭐야? 기름과 친해. 시작. 소수성이라고 하는 거야. 하나 더. 콜린이라는 애가 있다. 여기 붙어. 알았지? 콜린. 드러나 그냥. 알았죠? 이런 애가 존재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됐나? 그런데 들어. 이 인지질이라는 게 와, 그냥 또 그려야 돼. 미치겠어. 난 이거 그릴 때가 그렇게 힘들다. 유전 파트에서 large R large R small i large R 뭐 이딴 거 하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죠. 환장하겠어. 자, 얘네가 이렇게 인지질 몇 중층을 내가 그려놓은 거야 지금.
이중층이요.
이중층을 그려놓는다고. 됐지?
네.
이제 이렇게 이중층을 띡 그려놨어. 그럼 세포 바깥 세포 안쪽은 다 뭐야? 워터, 물인 거지. 그래서 얘 안에가 바로 뭐가 된다고? 시작!
친수성.
친수성이 된다고 이야기했어. 이해됐어? 됐니?
네.
그럼 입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 일 번 사이즈가 커.
네.
그럼 너 이거 뚫고 지나갈래?
못 지나가요.
아니잖아. 왜 그래? 인생 왜 그렇게 팍팍하게 사니? 길을 열어라. 이렇게. 그랬죠?
아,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막 단백질을 통해 이동하는 거야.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막,
막 단백질을 통해 이동한다고. 알았어?
네.
그럼 봐.
잘 봐. 네가 질문했잖아. 단순 촉진. 자, 봐.
S.
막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하는 애들 있지. 그치? 그 친구들을 바로 뭐라고 해야 한다? 일 번 시작. 이온이라고 하는 거야. 물에 녹아있는 친구들 이온. 물에 녹아? 아, 얘 수용성이네. 수용성. 이해했어? 세 번째. 이 새끼 조용해 너는. 어디 지금 대치동에 지금 시험 때문에 이 자식이. 혼잣말이야. 자, 안 들렸지? 이온 수용성. 그리고 또 뭐? 포도당이나 누구? 사이즈가 약간 큰 애들. 시작. 아미노산 애들 있지. 그치? 이런 애들이 통과하는 거야. 됐나? 자, 잘, 잘 생각해봐. 우리를 어떤 공간에 모아놓고 이렇게 지금 현재 선생님 양재고 한 삼, 삼천 명 가리키고 있잖아 지금. 근데 여기다 이제 폭탄을 빡 떨어뜨려. 됐나? 근데 여기 다 가두리 쳐놓고 여기다 문짝 하나만 띄게 연결해놨어. <laughs> 핵폭탄 nuclear 빵 다 터졌어. 그러면 몇 명이나 살아남을까? <laughs> 그치? 다 뒤지겠죠. 이해돼? 그런데 자, 잠실 종합운동장에다 갖다 놓고, 알았지?
음.
가두리 같은 거 없어? 폭탄 떨어뜨려. 그러면 얘 가고 쟤 가고 얘 막 난리 날 거 아니야. 그치? 많이 도망가겠지. 잘 보세요. 막 단백질을 통해 이동한다는 건 결국 양이 한정돼 있다, 한정돼 있다.
한정돼 있다.
왜? 구멍 있는 곳으로만 가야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친구가 유동성이야. 움직인다고 이렇게 유동 모자이크막이라고 이야기한대. 됐니?
음.
그런데 이 유동 모자이, 모자이크막은 어? 움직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 튜브라고 생각해. 튜브. 튜브. 그럼 얘 움직이니까 얘도 뭐해?
움직여요.
움직이지. 그래서 어떤 단어? 유동성이라는 단어 하나를 알아야 되는 거야. 내 말 이해했어? 다시 갑니다. 자, 요 동네에 무슨 성을 가지고 있다?
유동, 유동성,
시작. 유동성 가지고 있다. 얘도 뭐? 유동성 가지고 있다.
유동성.
즉 얘에서 얘가 유동성을 갖게 되는 거야. 유동 모자이크 막이라고도 하는 거야. 됐나?
네.
생화학 용어. 지금 넌 대학교 내용을 배운 거야 방금. 됐지? 유동 모자이크 막 혹은 뭐, 뭐, 뭐지? 막 단백질은 유동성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네.
그런데 통과해서 되게 중요한 건 이거야. 이들은 수용성이고 이 수용성들이 통과할 때는 어디? 막 단백질을 통해 이동하지.
네.
그럼 얘는 문짝이 결정이 돼 있지. 몇 개 없을 거 아니야.
네.
그러므로 어떤 양 자체가 증가할 때 통과하는 양 자체가 증가하겠지. 맞잖아. 즉 농도가 높아지면 막 증가할 거 아니야. 확산된다고. 즉 이 동네가 고농도야. 이 동네는 상대적으로 뭐 해야 돼? 저농도여야 돼. 확산된다고. 이해돼? 그런데 그 양이 뭐해? 한정돼 있다고. 그러니까 임계점이 존재하는 거죠. 이해했어?
돼. 야를 바로 뭐라고 이야기한대? 촉진 확산이라고 하는 거야. 내 말 이해했어? 돼? 그럼 반면에 예를 들어 오투. 오, 뭐야 이거? 기체잖아.
네.
사이즈 뭐야? 겁내 작지? 왜 통과할 수 있는 거야? 뾰로록? 그치? 이해했어? 또 하나 또 뭐, 뭐 오투 말고 또 뭐, 뭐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알았지? 또 하나는 내가 방금 이야기했던 거에 이제 정답이 있는데 여기 있지. 얘네, 얘네, 얘, 얘네.
네.
얘네가 다 뭐야? 지용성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 대가리 쪽 살짝만 넘으면 기름 타고 넘어갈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 동네에는 뭐가 있다고? 시작. 일 번 누구?
기체.
기체. 또 하나는 무슨 성질?
지용.
지용성 물질들이 통과하는 거야. 단, 대전제. 이들은 막 통과하니까 크기는 뭐 할 수 있는 거야? 클 수 있지. 근데 상대적으로 여기는 크기가 뭐 해줘야 돼? 작아져야 되는 거야. 이거 막 찢을 일 있냐? 그렇잖아. 됐나? 그럼 이 친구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것 같아? 양이 많아지면 통과하는 양도 당연히 뭐야죠?
많아지죠.
많아지겠죠. 끝. 잠실 운동장.
음.
오케이? 여기는 가두리. 이해됐어?
네.
됐나? 그래서 야를 뭐라고 해? 흔히 단순 확산이라는 용어로 붙이는 거야. 고삼 용어야. 됐지? 여기 뭐가 된다? 촉진 확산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해했어? 오케이? 즉 다시 정리합니다. 막 단백질의 개수 때문에 한계점이 생긴다. 알았죠? 막 단백질을 통과하는 건 지용성이자 이온이자 크기가 뭐야? 미안해. 수용성이자 이온이자 크기가 뭐야 돼? 커야 된다.
커야 돼요.
반면에 인지질을 통해 통과하는 애를 단순 확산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게 누구? 기체. 그리고 지용성.
지용성.
크기가 뭐야 돼?
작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옵니다. 됐죠? 자, 페이지 몇 페이지? 이 페이지 내용입니다. 그 차이점이었죠. 됐나?
네.
해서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동물세포하고 식물세포 비교했었지. 그치? 그리고 별표쳐 에너지 전환, 즉 에너지 관점으로 바라봐야 된다 그랬잖아. 엽록체는 뭐 한대? 동그라미 쳐. 빛 에너지가 뭐가 되는 거야? 화학 에너지가 되는 거고. 오케이? 마이토콘드리아는 뭐가? 뭐가? 포도당이 무슨 에너지?
화학에너지.
화학 에너지를 또다시 무슨 에너지로?
에이티피.
에이티피 형태로 전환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에이티피가 뭐야? 생활 에너지라고 적어놓으세요. 생활 에너지 혹은 화학 에너지. 이게 뭐야?
에이티피.
아, 그래, 에이티피가 다 아파트겠냐 설마. 씨, 에이티피. 알았죠? 에이티피가 뭐야? 우리 몸이 활동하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들이다 라는 걸 기억하셔야죠. 됐나? 자, 다음 삼 번과 사 번 마찬가지 중요하시겠죠? 그치?
네.
세포 단일막의 인지질 몇 중층이라고 이야기했어? 이중층. 이해되셨죠? 됐나? 그리고 인지질 이중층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머리는 친수성, 꼬리는 소수성 인지질로 구성되어 있다.
소수성.
이해되셨죠? 자, 또 하나, 하나 더 이야기합니다. 이 친구는 움직일 수 있다, 없다? 있다. 알았지? 그래서 무슨 성질 가지고 있어?
유동성.
유동성. 하나만 더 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봐봐. 봐봐. 이 동네하고 이 동네가 통과하는 양이, 통과하는 물질의 종류가 다르지.
네.
선택적으로 통과하네? 해서 형광펜 바르세요. 선택적 투과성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시작.
선, 선택적
뭐라고? 선택적 뭐라고?
투과성.
투과성이라는 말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선택적 투과성, 선택적 투과성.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인지질 이중층이 통과하는 걸 뭐라고 이야기하고? 단순 확산이라고 그냥 쉽게 표현하는 거고.
또 영어 안 나오네.
어, 표현하는 거고. 그런데 포인트는 뭐라고 얘기했어? 물질의 종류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렇지? 단순 확산의 경우에는 누구? 기체. 그리고 누구? 지용성 물질. 혹은 크기가 뭐여야 된다?
매우 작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죠. 됐나? 반면에 촉진 확산의 경우에는 뭐라고 했어? 시작.
저는
포도당 아미노산 또 하나, 이온 또 하나, 수용성이어야 된다는 걸 달달달달 외우세요.
유동성.
이해됐죠? 자, 다음 여기 보세요. 그럼 이 동네에서 물질이 이동한다는 건 에이? 상대적으로 이 동네가 고농도고 이 동네가 저농도여야 될 거 아니야. 즉 물질들이 이동하지. 걔네를 뭐라고 이야기해? 읽어. 시작.
확산.
확산이라고 하는 거야. 됐지?
네.
반면에 이후에 나올 내용은 바로 누구가 돼? 시 읽어.
삼투.
삼투가 되는 거야. 삼투. 간단하죠? 여기 무슨 농도야? 고농도.
고농도.
여기는.
저농도.
근데 뭐가 있어? 세포막이 있지.
네.
가로막히니까 누가 이동해야 돼? 물이 이동해야 된다고.
저농도.
다른 거야, 아예. 확산은 용질, 즉 알갱이들이 이동하는 거고, 삼투는 워터.
용매가.
그렇지. 용매, 물이 이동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죠. 왜 인체 구성 용매는 뭐가 되니까? 물이 되는 거니까. 된다?
네.
해서 총 파티션 몇 개로 나눠? 총 여섯 개로 나누는 거죠. 그치? 얘네 잘 봐라. 봐라. 자, 보세요. 흔히 농도는 다 NaCl. 왜? 내 몸에 있는 피 있지? 피의 농도로 따지는 거야. 혈장 몇 퍼센트? NaCl 영 점 구 퍼센트가 내 피의 농도야. 알았어? 그럼 얘를 이제 총 몇 가지로 나누는 거야? 세 가지로 나누는 거야, 그냥. 일 번 얘네 NaCl 영 점 구 퍼센트의 수용액. 됐나? 얘는 영 퍼센트. 그럼 뭐야? 워터. 물인 거지. 그럼 얘는 좀 빡세게 가. 이씨. 뭐 NaCl 몇 퍼센트? 오 퍼센트. 자, 네 피가 NaCl 오 퍼센트는 넌 뭐야? 넌 소금이지. <laughs> 알았어? 그냥 소금이지 뭐야. 이해했어? 그럼 너는 NaCl 영 퍼센트는 뭐야? 넌 물이지. 이해됐어? 음, 상황이 다른 거야, 아예. 그런데 무엇의 종류가? 대답해봐. 세포의 종류가 총 몇 개가 있어?
두 개로 나눠지잖아. 하나가 누구 있고?
동물세포.
식물세포가 있고 하나가 동물세포가 있단 말이야.
네.
근데 그 차이점이 있지. 식물세포에만 존재하는 애가 누구야?
세포벽.
그렇지, 세포벽이라고. 세포벽은 골격이라고. 골격, 골격. 형태 유지하는 거라고. 아니 막 이런 벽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기둥처럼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세포벽은 전투과성막이라고 하는 거야. 뭐야 이게? 전체가 다 통과할 수 있다고. 세포막은 뭐야? 반투과성막이라고 해. 그래서 선택적 투과를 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했어? 반만 통과한다는 거지. 됐나? 난 분명히 설명했다. 자, 봐라. 그럼 따져봐. 자, 생각을 해봐. 얘가 무슨 농도야?
저농도.
저농도지.
네.
그럼 얘는 무슨 농도야?
고농도요.
고농도야. 그러니까 세포 바깥쪽이. 이해했어?
네.
지금의 상황은 이런 거지. 비커 안에 세포 때려놓고 여기다 액체 집어넣다는 거야.
네.
그럼 요 액체의 농도를 이야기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흔히 예전 용어야 이거는. 얘를 저장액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농도가 낮아요. 알았어? 혈장보다 낮은다고 해서 저장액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혈장보다 높으니까 시작 고장액이라고 하는 거고, 이 새끼 뭐야? 같네? 시작 뭐라고?
등장에.
등장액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됐나? 하나가 뭐? 저장액, 하나가 등장액, 하나가 고장액.
등장에. 고장에.
알았어? 무시해도 돼. 됐지? 무시해도 돼. 그런데 이건 기억해. 봐봐. 이쪽과 이쪽의 농도가 같으니까 물질이 이동하면 돼, 안 돼?
예.
어?
물질 이동.
물질 이동하면 안 돼. 단 누구? 정확히 표현해.
물. 물.
그렇지. 용매는 왔다리 갔다리 걸 수 있는 거야. 알았어? 용매는 왔다리 갔다리 걸 수 있다고. 이해됐냐? 자, 그럼 이제 잘 봐라. 잘 봐. 듣더라. 지금 이, 이 내용을 배우기 위한 기본 원리는 뭐였어? 시작.
삼투.
삼투였단 말이야. 삼투는 어디에서 어디로 가야 돼?
오, 저농도에서 고농도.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그래, 고농도지.
네.
저농도지.
네.
그럼 넌 그냥 화살표 하나만 그으면 되잖아.
네.
알았어?
네.
저농도에서 어디로 가야 된다고? 고농도로 가야 된다고. 다시 봐. 여기 저농도, 여기는 등장액, 여기는 고장액이니까 아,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시작. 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가는 거야? 아니지.
아니요.
시작. 어디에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가는 거야.
저농도에서 고농도.
맞아?
네.
삼투니까 어디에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가는 거야.
저농도에서 고농도.
어디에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간다고.
저농도에서
이해돼?
네.
그럼 이제 생각해봐. 얘는 빵빵해지겠지.
네.
근데 세포벽이 가로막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빵빵해지다가 더 이상 어? 변화가 없겠지.
네.
근데 얘 봐봐. 빵빵해지지.
네.
세포벽이 없으니까 못 이기지.
터지겠네요.
그래, 나중에 터진다고. 그래서 피가 철철철, 별이 다섯 개, 장수 돌침대, no no no. 얘 뭐? 용혈 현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피가 흘러나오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고? 용혈 현상.
용혈.
이거만 외워. 뭐라고? 동물 세포가 어디에 들어가면? 저장액에 들어가면, 즉 물에 들어가면 겁내 뭐 해지다가 커지다가 심지어 뭐까지 일어날 수 있어?
커지다가
용혈 현상까지 일어날 수 있다.
용혈.
하나 외워야 되고, 두 번째, 얘 봐봐. 얘 물 다 빠지지?
네.
그럼 이 세포벽은 세포벽은 골격이니까 그대로 유지되겠지.
네.
근데 세포막은 뭐야? 쭈글탱이가 되겠지.
네.
잘 들어봐. 얘가 원래 있던 형질이래. 그래서 원형질이라는 말을 써. 원래 있던 형질이 뭐였어? 분리가 됐지.
네.
그래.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고?
원형질
원형질 분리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그럼 넌 이 상황에서 딱 두 가지만 외우면 되는 거야. 일 번. 읽어. 식물이 어디에 들어가면?
식물이 고장액에 들어가면 원형질 분리.
고장에 들어가면 뭐가 된다고? 원형질 분리가 된다. 됐지? 두 번째, 읽어. 동물이 어디에 들어가면?
음.
저장액에 들어가면 뭐가 된다?
저장액 용혈.
부피가 커지다가 뭐까지 일어난다?
용혈.
용혈 현상까지 일어난다. 이해했어?
네.
페이지 삼 페이지 봐. 삼 페이지 보시면 동물과 식물세포 총 구간 몇 개로? 여섯 개로 나눠져 있지.
네.
별표, 별표 딱 두 군데만 쳐봐. 어디하고 어디 칠 거야? 일 번과 몇 번? 육 번 쳐야 되는 거죠.
네.
맨 아래쪽. 그치? 일 번의 경우에는 부피가 뭐였죠? 커지지?
네.
여기 만약에 순수한 물 더 집어넣으면 뭐가 되겠어?
더 빨리 처지.
그렇지. 해서 뭐가 돼? 용혈 현상까지 일어날 수 있다고. 피가 철철철. 됐나?
네.
반면에 식물세포 고장액에 집어넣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 원래 있던 형질이 분리가 되지. 시작.
원형질.
그렇지. 부피 줄어들다 원형질 분리가 일어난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틀리지 마세요, 여러분. 자, 다음 세포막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했네요. 보세요. 막 단백질의 기능, 세포 내부의 물질 대사에 관여하는 효소의 역할, 물질 이동에 관여하는 수송 단백질로서의 역할, 마지막 세포 외부의 특정 물질과 결합하는 수용체 역할을 한다. 즉 세포막은 어떤 물질을 통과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케이? 물질 대사나 물질의 이동이나 혹은 뭐 특정 물질에 결합하는 뭐 수용체 역할도 한다라는 걸 기억하시라고.
수용체. 네.
생명은 있잖아. 학교 선생님이 어렵게 내려고 맘먹으면 정말 작살낼 수 있어. 물리학 화학이 쉬워. 오히려 떨어지는 거 같고. 알았죠? 딱딱 됐나? 다음 별표 세 개 치세요. 세포막의 무슨 성? 유동성. 그치? 세포막 단백질, 즉 막 단백질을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왜? 인지질이 뭐가 있기 때문에 유동성이 있으니까.
유동성이 있죠.
됐죠?
네.
다음 갑니다. 되게 중요한 건 무슨 현상과? 용혈 현상과 무슨 분리? 원형질 분리라고 얘기했죠.
원형질 분리.
형광펜 바르세요. 동물세포의 경우 삼투에 의해 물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세포가 뭐하지다가?
커지다가 터져요.
커지다가 결국은 뭐한다? 터진다. 옆에다가 다시 적어. 시작. 무슨 현상?
용혈 현상.
용혈 현상이라고 이야기한다.
반면에 원형질 분리 있죠. 원형질 분리. 그치?
네.
식물 세포에서 물이 많이 빠져나가 세포가 오그라들면 세포막이 세포벽과 뭐가 된다? 분리. 그치? 걔를 뭐라고 한다고?
원형질
원형질 분리라고 한다. 오케이?
네.
즉 세포막에 물질이 출입하는 과학적 원리 두 가지 누구? 시작.
확산과 삼투.
확산과 삼투. 됐지?
네.
거기에 들어가. 선택적 투과는 뭐야?
확산.
확산. 농도 구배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걸. 이해했어? 고농도와 저농도의 차이. 이해됐지?
네.
반면에 이렇게 누가 이동하는 경우? 물이 이동하는 경우 우린 뭐라고 한다고?
삼투.
확산이라고 한다. 삼투라고 이야기한다. 라는 걸 아셔야겠죠. 됐나?
네.
해서 페이지 사 페이지 보세요. 사 페이지에 특정 막 단백질의 선택적 투과라고 돼 있지. 그치? 맨 아래쪽 봐봐.
네.
그치? 이거 생명원이야. 생명원. 알았어? 생명원인데 다른 거 보지 말고 막 단백질 보이지?
네.
그런데 위 아래쪽에 누가 있어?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이 있잖아.
이온이
그치? 그거에 주목해야지. 뭐가 이동하는 거야? 이온이 이동하는 거니까 뭐 통해야 돼? 막 단백질 통해야 되는 거지. 무슨, 무슨 확산?
촉진.
촉진 확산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겠죠. 이해되십니까? 그 위쪽은 추가로 더, 더 넣어놨는데 그런 건 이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네.
알았죠?
네.
통로와 운반체 단백질까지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합시다. 됐나?
네.
나중 언제? 고삼 때. 됐죠?
네.
오케이? 자, 페이지 몇 페이지? 쭉 풀어보세요. 페이지 뭐 십 몇 페이지까지 쭉 풀어보세요. 어, 알았죠?
숙제 있어요?
십삼 페이지까지 풀어보세요. 그거 지금 빨리 풀어봐.